할렐루야. 오늘 또 주님과 함께 오늘 찬송 하나 드리고 함께 은혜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찬송 하나 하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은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들어주소서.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선한 목자는 음성을 듣나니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6절까지 성경 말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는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니라.
보다니라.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6절까지. 오늘 제목은 선한 목자는 예수의 음성을 듣나니, 이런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10장을 흔히 선한 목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구약에 보면 하나님 목자라, 오실 메시아를 목자라고 불렀습니다. 목자라는 개념은 양이란 개념과 서로 짝이 되는 그런 개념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시편 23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구절을 잘 아는 구절입니다. 이 구절은 여호와를 목자로 삼고 신앙생활해 나갈 때 은혜와 복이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사야 40장 11절에는 그의 목자같이 양의 무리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기시며, 또 9절은 목자 되신 하나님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같은 시대에 살면서 예레미야 31장 10절에서도 여호와께서 목자가 그 양 무리에게 행함같이 지키시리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이 하신 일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첫째, 양떼를 인도해 주십니다. 선한 목자는 우리 양떼를 인도해 줍니다. 4절에 보니까 앞서가며 뒤에 가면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앞서가면서 인도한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을 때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었던 것처럼 하나님도 앞서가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3절 말씀처럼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목자 되신 주님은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로 우리를 늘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 가면 양들이 얼마나 게으른지 모릅니다. 특별히 양들은 식곤증이 아주 강하고, 그래서 한 곳에 누우면 되새김질을 하면서 그냥 졸고 있습니다. 해가 지면서 누웠던 곳에 그늘이 없지만 움직일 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양들을 키우는 목자는 반드시 염소를 함께 키운다고 그래요. 양들이 움직여야 할 때는 안 움직일 때는 주인은, 그 목자는 염소를 풀어놓아서 자고 있는 염소들을 자꾸 입으로 쳐가지고 뿔로 쳐가지고 계속 돌아다니면서 양들을 깨우고 이렇게 세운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운동시킵니다. 소화가 잘 되도록 만들어주고, 양들은 왜 귀찮게 그래, 좀 내버려두지 하고 불평할 것 있지만 목자는 관심이 좀 더 큰 게 있는 것이죠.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염소를 통해서 깬다는 것이죠. 주님은 지금도 우리 성도들을 유익하기 위해서 어떤 때는 이해가 가지 않는 곳으로 늘 인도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언제 어디서나 양떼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밤이 되면 맹수들이 가끔 나타납니다. 특별히 이리떼들이 제일 무섭습니다. 늑대들도 나오고 다윗은 목자 생활 속에 자기의 양떼를 보호하기 위해서 연습했던 돌 팔매질 이런 거를 양이 저기 가고 있으면 더 저쪽으로 낭떠러지라든가 늪에 빠지지 않도록 이 목자는 돌을 여기에다 물맷돌을 집어넣고 탁 던지면 그 양 앞에가 탁탁 떨어진 모습을 제가 이스라엘에 가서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는 유독히 다윗도 목자 생활을 어렸을 때 그걸 갖다가 다윗도 물맷돌을 집어넣어 갖고 던지는 연습을 아주 정확하게 맞춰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때 골리앗과 물리쳤던 사용한 거는 사용할 줄은 그때 상상할 수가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예비해주고 그렇게 유독이 사용을 해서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었죠. 양마는 유독히 자신을 보호할 지혜도 없고 힘도 없어요. 그래서 희생제물로 드릴 때는 조금 더 방황하지 않고 그것이 내 운명이니 하고 죽습니다. 따라서 양들이 목자가 보호하지 않으면 자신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양들입니다. 이사야 성경 보면 이사야 구약성경 이사야 53장 6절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그릇 행하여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님도 제자들을 파송하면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를 이리 가운데서 보는 것과 같다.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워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에 이것이 바로 양들의 세상을 살아갈 때 가져야 할 자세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잃은 양을 찾아 헤맵니다. 양들은 목자가 한눈 팔면 금방 어디로 가버리기 때문에 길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주님이 이 세상에 왜 오셨습니까? 잃은 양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잃은 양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요즘에 뭐냐면 가나안이라고 합니다. 교회 안 나간, 옛날엔 교회 열심히 나갔다가 지금은 교회 안 나간 분, 그런 분들을 사랑으로 감싸고 그분들을 더 사랑으로 기도해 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양들을 위하여 자신을 희생합니다. 15절 보니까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시간 희생하는 것은 물론 필요에 따라 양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이 죽은 한이 있어도 양 곁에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 희생 제물이 되었습니다. 죽으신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 사랑을 주님은 몸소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양의 힘도 없지만 어리석기 때문에 맹수와 대항할 무기가 없습니다. 그러나 양들은 특징은 목자를 찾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이렇게라고 한 것이 있습니다. 목자만 믿고 따라야 합니다. 목자는 경험 많고 양들을 위하여 항상 준비하고 다니기 때문에 어떤 때 어떤 경우에든지 목자만 놓치지 않는다면 되는 것이죠. 목자가 함께 있는 한 안전하는 것이죠. 목자가 지정한 경내에서 있으면 안전하고 자유롭고 언제나 풍성합니다. 그러나 목자를 떠나면 언제 웅덩이에 늪에 빠질지를 모르는 것이죠. 요한복음 10장을 보면 두 가지 종류의 양이 나옵니다. 첫 번째 양은 우리가 상관법지에 있는 양을 몰아들이기 위해서 돌로 에워싸고 만든 우리입니다. 우리 이렇게 가둬놓은, 거기에 문이 없습니다. 다만 목자가 문 앞에 앉아서 가로막고 있을 뿐입니다. 7절에 예수님께서 내가 양의 문이라고 했을 때 바로 이거를 얘기한가 아닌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두 번째 양은 우리는 조금 더 상세하게 만들어진 우리를 얘기합니다. 그거는 동네나 마을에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문이 달려 있고 양들이 밤중에 문지기를 보호받습니다. 아침이 되면 목자가 양 우리에 가서 양들을 하나씩 불러냅니다. 그러고 난 다음 양들을 목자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첫째로 유대교입니다. 주님의 이들은 유대에서 불러내고 밖에도 인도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영원한 안식처가 되지 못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 양은 우리의 교회입니다. 그 안에 있으면 안전합니다. 자유롭습니다. 풍성합니다. 그러나 건물로서는 교회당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교인들의 모임을 얘기하는 거죠. 언제 이리 때에 물러갈지 모르고 살아갑니다. 사라집니다. 자신을 위해 꼭 교회를 활동해야 마귀의 유혹에 빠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결론을 드립니다. 양은 목자 음성을 들어야 1호가 되고 푸른 초장 잔잔한 시냇물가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절도나 강도의 소리를 듣고 유혹을 받으면 안 되는 것이죠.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장 마음 아픈 것이 있다면 우리 교회 교인들이 다른 교회 갈 때입니다. 그런데 가는 거는 교회로 제대로 좋은 교회 가면 아주 좋은데, 근데 교회라는 이름이 있으나 이단이라는 곳으로 갈 때 그 용어로 장래를 생각하면 잠을 못 자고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선한 목자 되신 주의 음성을 듣는 우리 모두가 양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복을 받고 안전하는 것이죠. 풍성함을 얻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우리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